いらっしゃいませ。
아, 한누나님 감사합니다.
음성변조 일 분.
아, 깜짝이야. 어, 떴는데? 맞아! 뭐야?
아삭. 사과몽닷컴.
봉준아 듀단이를 아끼는 건 알았지만 서른일곱 시간을 제물로 줄 정도로 아끼는 줄 몰랐다.
와. 아니 근데 저 정도면 안 나오는 거 아니야?
이렇게 하면 절대 포기 안 해. 이렇게 된 이상 내가 시킨 걸로 하자.
봉준이 지금 하는 거 미션 가능하냐고요? 어? 이러지요? 가, 같은 포켓몬이요? 봉, 봉준님보다 이로치 빨리 뜨면 만개 미션. 기다려봐. 아, 근데 좀만 더 하면 도감작 해가지고 이로치 뜰 확률 높을 텐데. 아, 내가 저격하고 싶어서 한 건 아니고. <laughs> 아, 미션이 그렇게 들어왔어. 만개 미션이. 맨 왼쪽 방? 야, 아저씨. 아, 아저씨인가요? 이 아저씨인가요? 오예! 와! <laughs> 지니고 있으면 포의 크리티컬이 나오기 쉬워지는 이상하고 잘 흔들리지 않는 부조. 아, 주세요. 포켓몬 도감을 훌륭하게 완성했습니다. 와! 어라! 호! 까비. 몇 박스 찌냐고요? 모르겠어요. 지금 이백사십 마리. 이야! 우와! 이야! 아! <laughs> 어라? 안돼! 배터리가 부족하네! 죽지마! 배터리! 이야! <laughs> 배터리 하지마! 야, 홈플러스에서 파나 충전기? 야! 근데 홈플러스 몇 시에 닫지? 지금 몇 시지? 컨트롤러 배터리가 없어. 어, 문 닫으니까 갔다 와야겠다. 다녀올게요. 아, 아, 더워. 저도 이제 해야 돼서. 아, 힘들어. 와, 칠만, 칠만 칠천 원, 거의 칠만 팔천 원 돈. 와, 개비싸. 와, 근데 이거 비싼 거가 좋긴 하다. 졸라 부드럽네? 와, 이거 뭐야. 조작감 뭐야. 와, 비싼 게 좋긴 하네. 이게 그 컨트롤러가 정품이 칠만 팔천 원이고 비정품은 사만 원짜리였거든? 그래서 뭐 살, 뭐 드릴까요? 이랬는데 고민하다가 아, 큰 거 비싼 거 정품 샀습니다. 어라? 언니 올려주세요. 이백칠십입니다. 어라?
いらっしゃいませ。
아, 한누나님 감사합니다. 어?
음성변조 일 분.
아, 깜짝이야. 어, 떴는데? 맞아! 뭐야? 아니, 씨발, 나 지금 세 개밖에 안 깠어! 조이콘 사고! 아니, 뭐야? 아니, 나 지금 세 개밖에 안 깠다고! 충, 내가 저, 아니, 이 배터리, 이건 이 정도면은 배터리를 충전 안 해도 되잖아! 왜 떴어? 와, 아니, 나 이거 한 백 개는 깠어! 천 개는 까야지! 와, 홈플러스 갔다 오니까. 아니, <laughs> 씨발. 와, 이게 왜 뜨냐고! 와, 씨. 와, 칠만 팔천 원 날렸네. 와, 홈플러스 갔다 와가지고 컨트롤러 연결하고 알 세 개 까니까 뜨는 거 실화냐고. <laughs> 씨발. 아니, 아, 개더워. 와. 아니, 와, 알 세 개, 알 세 개 깠는데, 알 세 개 컷. 와, 저 컨트롤러 정품 사왔거든요, 홈플러스 가서 방금? 배터리가 없어서? <laughs> 와, 와, 씨. 와, 개더워. 존나 달려갔다 왔어, 홈플러스까지. 와, 개 달려, 거, 와, 이 겨울에 땀 흘리면서 겁나 달려갔다 왔는데. 와, 근데 좀 이상하다. <laughs> 반품, 반품해야겠다. 이거 반품해야겠다. <laughs> 반품해야겠다. 이거 뭐야 이거. 알 세 개 깔려고 칠만 팔천 원 주고. 와. 와, 이게 왜 뜨냐고. 아, 이게 왜 뜨냐고. <laughs> 아니, 반응도 안 나오네. 와, 씨. 아, 너무 아쉬운데?
쉴드 빨리.
새벽 두 시까지 보고 김장하고 볼일 보고 왔는데 아직도 하는 건 뭐지.
쉴드 사와 빨리. 빨리 실버 사와 빨리.
와, 세 마리 컷.
아니 빨리 실버 빨리 구해와 개!
재밌게 보셨으면 구독하기 꼭꼭 눌러주세요.